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제 나이도 있고 무리해서 운동하다 다치면 어쩌지? 또는 조깅은 하고 싶은데 내 무릎이 버텨줄까? 오늘은 그런 분들께 꼭 알려드리고 싶은 운동, 바로 슬로우 조깅입니다. 일본의 스포츠 과학자인 히로아키 다나카 교수가 만든 이 운동법은 천천히 달리는 것이 오히려 건강에 더 좋다는 철학에서 출발했습니다. 심지어 걸음보다 약간 빠른 수준으로 움직이기만 해도 심장과 근육은 달리기 효과를 얻을 수 있다니 놀랍지 않으신가요? 슬로우 조깅은 가장 편한 속도로 달리는 것입니다. 이때 기준은 말하면서 숨이 차지 않을 정도의 속도예요. 빠르지도 느리지도 않게 나만의 리듬으로 통통 걷듯이 움직입니다. 슬로우 조깅의 핵심은 앞꿈치가 아닌 발뒤꿈치로 착지하면서 허리를 꼿꼿이 세우고 몸의 무게 중심을 잘 유지하는 것이에요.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누군가와 대화하면서도 할 수 있다. 호흡이 가빠지지 않고 오래 지속할 수 있다. 전력 질주가 아닌 가벼운 다름박질 같은 느낌. 그럼 왜 시니어에게 특히 좋은가? 중년 이후 가장 두려운 게 뭔지 아세요? 바로 부상이에요. 특히 무릎, 허리, 발목은 소중히 다뤄야 하죠. 슬로우 조깅은 다음과 같은 점에서 시니어에게 정말 딱입니다. 관절 부담이 적다. 속도가 느려 착지 충격이 거의 없습니다. 심폐기능 향상. 꾸준히 하면 혈압과 혈당 조절에도 좋아요. 기초 체력 개선. 단순한 걷기보다 에너지 소모는 크고 피로감은 적습니다. 우울증 예방. 뇌의 도파민 세로토닌 분비가 활발해져 기분이 좋아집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슬로우 조깅을 일주일에 세 번, 한 번에 이십 분에서 삼십 분만 해도 육 개월 후에는 허리둘레 감소, 혈압 감소, 체지방량 감소 효과가 나타났다고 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운동을 멈추지 않게 만들어준다는 점입니다. 너무 힘들면 포기하게 되지만 슬로우 조깅은 지속 가능한 운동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 첫째, 복장부터 가볍게. 너무 무거운 운동복보다는 통기성 좋은 가벼운 옷, 발목을 잡아주는 쿠션 좋은 운동화는 필수입니다. 둘째, 시간은 짧게, 자주. 처음엔 하루 오 분부터, 익숙해지면 십 분, 십오 분으로 천천히 늘려보세요. 목표는 일주일에 삼에서 오 회면 충분해요. 셋째, 호흡은 편하게, 리듬 있게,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쉰다는 기본 원칙. 숨이 가쁘면 속도를 줄여야 합니다. 넷째, 누군가와 함께하면 더 좋아요. 친구, 가족, 부부가 함께하면 대화와 운동을 동시에 서로 격려하며 꾸준히 할 수 있어요.
다섯째, 달력에 체크하거나 간단한 일지 작성. 오늘도 했다는 기록이 습관을 만들어줍니다. 사례와 동기부여. 제가 아는 한 육십팔 세 어르신은 퇴직 후 슬로우 조깅을 시작하셨어요. 처음엔 오 분도 힘들다고 하셨지만 지금은 매일 아침 삼십 분을 뛰고 계십니다. 놀랍게도 병원 가는 횟수가 확 줄었다고 하시더라고요. 혹시 지금도 내가 뛸 수 있을까? 라고 걱정하신다면 그분처럼 조금씩 천천히 꾸준히 시작해보세요. 슬로우 조깅의 매력은 누구든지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해볼까? 나도 한번 시작해보자. 그런 마음이 생기셨다면 지금 바로 운동화를 꺼내보세요. 처음 삼 분이 어렵지 그 다음은 몸이 기억하게 됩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지만 작은 변화는 분명히 큰 기적으로 이어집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도전해볼게요. 댓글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한 걸음을 언제나 응원합니다.